수학의 정석이라는 말이 있지만 이 나무 키우는데 정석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각 농장마다 환경이 다 다르고 어, 이 농장과 이 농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 각자 다르지만 어, 화- 회사 내에서 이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좀 어느 정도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전문가들을 모시고 아, 우리가 대신 궁금한 걸 질문해야겠다. 그렇게 해서 이 세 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. 그러면 플랜카드 제목처럼 삼백육십오 일 돈이 되는 나무라고 했는데, 어찌 보면 이 시기에 삽목하시는 분들은 삽목을 해서 또 봄 이후에 출하하시려고 돈을 벌고 계신 시간이잖아요. 일을 하지만. 물론 그것이 바로 내 소득으로 들어온 건 아니지만 이 화분 재배하면 연중 돈이 되나요, 대표님?
재배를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모든 나무가 비슷한 게 제일 이쁠 때 팔려요. 그 나무가 제일 이쁠 때.
음,
그래서 보통 이제 저는 간단하게 생각해요. 단풍 들 때는 단풍나무가 잘 팔리고, 그럼 단풍이 이쁘면 남천, 화살나무 이런 아이들이 같이 잘 팔려요.
음,
그리고 이제 여름이, 여름에는 이제 수국이 보통 이제 그 꽃이 피잖아요.
음,
그때는 또 수국이 성황이에요. 수국이 제일 잘 팔리고.
음,
그리고 이제 일 년 내내 사실은 제일 저희 집이 잘 나가고 일 년 내내 생산을 하지만 중간에 품절 품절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에메랄드 그린이 아직 제일 잘 팔려요.
음, 어,
저희는 에메랄드 그린을 제일 많이 재배하는데 일부러 안 팔기도 해요.
음,
왜냐면 내가 다음 사이즈로 크게 키워야 되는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팔지를 못하고, 네, 얘를 판매 중지시키기도 하고, 보통 이제 소비자들이 원하는 이제 크기가 다 다양한데 가성비 높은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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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요즘 분들은 이제 가성비를 확실히 그 많이 찾는 게 온라인이 활성화되면서 그다음에 젊은 사람들이 이제 그 인터넷을 하면서 구매도 요즘 많이 하는데 가성비에 대해서 중점을 그래서 많이 둬요.
나무도 가성비를 찾아요?
같은 사이즈지만 예를 들어서 에메랄드 그린 일 미터와 에메랄드 그린 일 미터 이십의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.
네네네.
그러다 보니까 어, 이 한 뼘 차이인데 일 미터짜리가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.
아,
그래서 일 미터짜리가 훨씬 더 잘 나가는.
일반인들한테요?
네.
오.
그리고 이제 나무가 많이 팔리는 종류는 간단해요. 울타리.
아,
울타리로 쓰일 수 있는 나무가 소비량이 제일 많아요. 왜냐면 아까 뭐 종류별로 키우시지만은 공작단풍으로 가정집에 심는다면 하나, 두 개 이런 식으로 소량이지만 울타리를 했을 경우는 이게 몇 미터냐에 따라 이제 나무 숫자가 정해지니까 울타리로 심을 수 있는 나무가 제일 잘 나간다.
음, 맞아요. 네네.
그래서 상록 계열로 울타리로 심는 나무들이 소비가 그래서 많은 거고,
음, 음. 이거 적고 계신 분들 있겠는데요. 울타리로 쓰이는 나무가 잘 나가는구나.
그리고 나무가 사이즈에 따라 판매량이 틀려요.
아,
판매량이 틀린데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에메랄드 그린은 크게 키웠을 때 이쁘고 값어치가 있어 보이고, 네.
네네. 어, 예, 이쁘더라고요.
그러니까 블루 엔젤은 크고 밥이 찼을 때 소비자들이 반해, 네, 반해서 사고, 근데 뭉그루를 갖다가 크게 키웠을 때는 잘못하, 잘못하면 항의 전화가 더 많아져요.
정말 이쁘더라고요. 음.
왜? 벌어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외대로 키우시는 분도 있는데 뭉그루는 사실 일 미터대가 제일 이뻐요.
아, 음,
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.
아.
요런 사이즈에서 사실은 가성비 좋게 시중에 그 판매하는 게 효과가 굉장히 좋고 소비량이 많고.
그렇죠. 가장 예쁠 때 즐기, 즐기려고 사는 거잖아요. 그 나무를 한국 사람들 못 기다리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에메랄드 그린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요즘 광풍은 광풍인 것 같긴 해요. 근데 사실은 에메랄드 그린은 예쁘긴 한데 여자들이 집에다 갖다 놓기에는 여기에 있는 것도 다 에메랄드 그린이거든요. 근데 그 유칼립투스 사장님이 여기 계시지만 제가 친구한테 유칼리를 부탁드려서 한 이 병원에서 회, 회복한 친구를 한 열 개를 보냈는데요. 제가 그 친구한테 그 수많은 선물 줬지만 유칼리를 줬을 때만큼 정말 행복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유칼리는 품종도 많고 향기도 좋고 하니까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사장님 삼백육십오 일 돈 될까요? 유칼리?
예를 들어서 편백나무에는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다고는 하지만 여기 있는 나무들도 피톤치드는 내뿜어요. 거의 모든 나무들이 피톤치드는 내뿜지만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많이 알려져 있는 거는 편백이 피톤치드를 좀 많이 내뿜는다.
음,
근데 그게 또 유칼리에도 들어있는 성분이거든요.
음,
근데 뭐 십 미터 되는, 어, 편백나무보다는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유칼리가 더 많은 양을 내뿜어요.
어,
그러니까 키우기는 까다롭지만 더 좋은 성분이라든지, 그리고 이제 현재 뭐 코로나 십구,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잖아요. 뭐 코로나를 잡는다라는 연구 결과는 없고, 코로나도 바이러스다 보니까 얘가 바이러스를 억제하고 죽이는 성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조금 사람들이 알면 좀 도움이 될 텐데, 요즘에는 집 밖을 나가는 걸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집 안에서 하시는 걸 되게 또 좋아하시다 보니까 아까 전에 세종 대표님처럼 어, 택배로 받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어, 어느 순간에 지금 이제 뭐 반려동물, 그리고 지금 이제 반려식물이 돼서 식물을 한 가족처럼 여기면서 보살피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고, 앞으로도 좀 그런 게 더 늘어난다면 저희처럼 이렇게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더 좋아지는 날이 오겠죠.
음,
그리고 우리나라는 유행을 잘 타요. 그래서 뭐 올해는 뭐가 유행을 했어. 근데 내년에는 또 그 유행이 바뀌어서 그게 전혀 안 팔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맹목적으로 어 이렇게 대형 업체에서 이게 돈 된다, 이걸 심어라 해서 그걸 심을 건 아니고, 일단 뭐 화원 큰 곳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나무가 잘 팔리는지도 잘 봐야겠지만, 이 나무가 뭐 잘 성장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잘 키울 수 있는지라는 그런 노하우를 알고 시작을 해야지, 뭐 또 그냥 돈만 된다, 뭐 예를 들어서 화분 하나에 뭐 오만 원이다 그러면은 그냥 사람들은 단순히 그 화분 개수만을 생각하고, 아 그러면 이걸 백 개 집어넣으면 얼마, 천 개 집어넣으면 얼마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백 개를 심었다고 해서 백 개를 다 팔 수 있는 건 아니에요.
음.
물론 호불호는 갈려요. 내가 백 개를 심었을 때 구십 개를 팔고 열 개는 버린 애들이 있고, 어떤 애들은 백 개를 심었지만 열 개를 팔고 구십 개를 버리는 애들도 있어요. 그런 것도 좀 잘 알아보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, 좋다고 생각을 하고, 제일 좋은 건 그걸 전문적으로 키우는 농가나 이런 업체에 찾아가서 문의하는 게 제일 좋은데, 그분들이 과연 그걸 다 알려줄까요?
음. 그렇지 않아도 청솔 사장님이랑 서산에 있는 그 사장님이랑 에메랄드 그린이나 블루엔젤 같은 측백묘이기 때문에 그걸 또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전화, 방문 지금 어마어마하시다거든요.
그럼.
물론 좋은 점은 있어요. 홍보가 좀 되었기 때문에 가을에도 봄 매출이 나왔다고 해요. 그러니까 먼저 이 성공한 케이스의 사장님들이 롤모델은 될 수 있긴 한데, 어, 그분들의 시간을 과하게 이렇게 뺏어가시는 분들도 좀 많아서 걱정은 됩니다. 내년 봄에 어떻게 될지.
제가.